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0월 29일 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시편 107편 1절에서 22절입니다. 시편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오늘은 이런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에게서, 이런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에게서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107편 1절로 22절에 소개되고 있는 이 시편, 이 시에서 나타내고 있는 이 구원, 즉 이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에 의해서 온전히 성취되고 경험할 수 있다는 그런 묵상을 하게 되어서 그 내용을 나누려고 합니다. 물론 이 시편은 예수님에게서 구원하게 되는, 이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도 않았을 때니까 직접적으로 어떤 사건의 성취로서 결과론적인 것으로서의 예수님에게서 이 하나님의 구원을 누린다는 건 아니겠죠. 이 시편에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이르라고 요청할 때에 본문이 얘기하는 이 구원의 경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행하신 그 역사 속의 구원의 사건들을 기반으로 해서 하는 얘기겠죠. 그렇지만 이 시편의 내용은 그것이 단회적인 역사의 과거에 베푸신 구원으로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그와 같다는 것들을 나타내기 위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들을 드러내고 높이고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나간 시간 속에서의 역사하신 하나님만이 아니라 지금도 그런 분이고 앞으로도 그런 분이라는 것이 나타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누구보다도 이러한 하나님을 실제로 우리도 그냥 지식으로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경험하는, 누리는 것으로서의 이 구원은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예수님에게서 누리게 되는 그 하나님의 손길 구원이 또한 이와 같은 것이다. 더 온전히 누릴 수 있다 하는 차원에서 제가 제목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 시편의 하나님이 소개하는 구원은 어떤 구원, 어떤 하나님입니까? 저는 네 가지로 얘기를 좀 나눠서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죄인된 백성을 속량하심으로 구원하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속량이란 말은 단순히 속량하심으로 구원하다는 표현은 단순히 어떤 어려운 어려운 상황과 처지에서 건져낸다, 구원한다는 그러한 막연한 구원의 개념이 아니라 속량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구원한다, 건져낸다 하는 것이죠. 속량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 어떤 인생이, 사람이 그와 같은 어려운 처지에, 위험에, 또는 종으로 얘기하면 그와 같은 노예 신분, 종된 신분이 되게 만든 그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어떤 상황에 매이게 된 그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노예 같으면 팔려서 주인에게 속한다든가 이런 원인된 부분이 있잖아요. 그 원인된 부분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 원인된 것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풀어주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구원이라면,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대가로서의, 가령 들어서 저 사람이 종인데 자유의 신분으로서 구원을 얻게 하려면 그가 종에서 풀려나려면 이전 주인에게 그 값을 지불하고, 즉 속량하고 건져내야 되잖아요. 그 값을 그 사람 스스로가 거기서 자유와 구원을 얻으려면 자기가 그 문제, 그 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대신 그 값을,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거는 그 사람의 문제예요. 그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한 그 사람은 거기서 구원을 얻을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대신 해결해주고 돈이라면 대신 갚아주고, 그죠? 어떤 법적으로 감당해야 할 범죄 형량의 문제라면 대신 그 형벌을 자기가 감당해주고 그렇게 값을 지불하고 그 사람은 거기에서 건져내는 이러한 형태의 것을 결국에는 속량이라는 그런 표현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값을 지불하고 구원하시는 거죠. 내가 지불해야 할 것인데 대신 갚아주고 건져내는 것이 어떤 형태의 대가든지 간에. 그래서 죄인된 백성을 속량하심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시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으로서의 하나님. 그런 의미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셋째는 환난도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는 것으로 합력하게 만들어. 그러니까 고난과 핍박과 어떤 어려움과 이 모든 것들도 다 합력해서 그 자체로 보면 불행이고 이런 거지만 그것마저도 그 사람에게 합력하여 좋은 것으로 만들고 구원을 얻기에 합당한 것으로 이끌어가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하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을 행하심으로 구원을 베푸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원과 소망의 말씀을 주셔서 어떤 고침을 주시고 또 구원의 기적을 베푸시는 분으로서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에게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손길이다. 그러므로 이 시편이 요구하는 감사와 찬송을 불러야 마땅한 이들이 바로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에게서 더 온전히 풍성히 누릴 수 있다 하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더욱 예수님을 깊이 알고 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고 싶다. 그런 점에서 이 믿음 더욱 달라고. 그래서 이 시편이 찬송하기를 원하고 감사하기를 원하고 선포하기를 원하는 이 구원을, 이 하나님의 구원을 저와 여러분이 더욱 온전히 누려가면 좋겠다. 지금까지 그런 구원을 누려왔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하더라도 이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원이라는 사실을 꼭 깨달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고 이 구원과 이걸 누림으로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한 구원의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그런 인생으로 자라나는 믿음, 그런 신앙생활로 성장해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은 예수님 안에 넘치는 은혜를 묵상합니다. 그로 인한 믿음 주시고 소망 주시고 또 믿음을 자라나게 해주셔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온전한 구원, 하나님의 구원 꼭 누리고 열매 맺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